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상한가에 간 종목들 그리고 급등한 종목들이 여러 종목들 있는데요. 그 중에서 래몽래인 그리고 하이드로리튬 이 두 종목이 오늘 아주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살펴보고 이 종목들을 포착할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드로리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드로리튬은 오늘 급등이 나온 종목은 아닙니다. 종가 기준으로 12.69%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이 종목은 고가와 종가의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오늘 고가가 12.88% 그리고 종가가 12.69%, 한 호가 차이인데요. 그만큼 안정적인 상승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가 등락률이 12% 남짓 밖에 안 되는데 거래대금이 매우 좋습니다. 오늘 1880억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그래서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래몽래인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 오늘 상한가입니다. 오늘 상한가에 간 종목들이 래몽래인 이외에도 엔젯, 대보마그네틱, 드래곤플라이 등이 있는데 다 좋습니다. 좋은데 래몽래인이 그 중에서 압도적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고 또 차트 또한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단연코 주도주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래몽래인의 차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시면 래몽래인의 주가 추세가 상향 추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드로리튬도 보시면 추세가 상향인 종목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드로리튬 그리고 래몽래인 모두 추세가 상향인 종목이면서 좋은 거래대금, 대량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조건 검색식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만든 조건 검색식이 상향 추세 종목을 잡는 조건 검색식입니다. 거기에서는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이용해서 상향 추세를 잡고 그 조건을 이용해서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어제 만든 조건 검색식을 오늘 장중에 써보신 분들이라면 래몽래인이나 하이드로리튬이 조건 검색식에 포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만든 조건 검색식에서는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이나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기준선이 상향 추세인 종목들을 포착해라 라고 하는 조건들을 넣어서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그 조건 검색식을 오늘 장중에 사용을 해보셨으면 그 검색식에 래몽래인이나 하이드로리튬이 포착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조금 다르게 보면 어제는 볼밴 상한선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이용해서 상향 추세를 잡았지만 오늘은 이동평균선의 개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을 볼 때 우리가 크게 정배열과 역배열로 나눕니다. 그래서 정배열 같은 경우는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그리고 역배열 같은 경우는 그 반대죠. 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그렇게 나누는데, 일반적으로 정배열은 상향 추세, 그리고 역배열은 하향 추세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래몽래인과 하이드로리튬처럼 상향 추세인 종목들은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일까요? 역배열일까요? 그거는 뭐 물어볼 필요도 없겠죠. 예, 당연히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차트에 이동평균선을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지표 추가로 들어가셔서 가격 이동평균 설정하시면 됩니다. 선을 좀 바꾸겠습니다. 선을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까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보면 아시겠죠? 래몽래인은 이평선 정배열 종목입니다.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까지 정배열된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드로리튬도 마찬가지죠. 이 종목도 정배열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드로리튬과 래몽래인은 오늘 이평선 정배열 구간에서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이 나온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조건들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0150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여기에 좋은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좋은 상승이다 라고 하면은 일단 시가갭이 너무 높으면 좋은 상승이 나온 종목으로 보질 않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주가 등락률을 이용해서 시가갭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가 등락률로 들어가셔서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시가 등락률 3.5% 이하로 잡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된 종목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정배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평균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동평균 배열 4개짜리로 들어가셔서 5일선, 21선, 61선, 121선이 정배열된 조건입니다. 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늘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대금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래대금 순위로 들어가셔서 그대로 배기 조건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회전율, 네, 이것도 순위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배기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종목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종목이 포착이 되죠. 그 중에서 KB스타 같은 종목은 이 종목은 ETN 종목인데 이 종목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변경으로 들어가셔서 네, 불성실 공시 기업, ETF, ETN, 거래정지, 정리매매 이런 종목들은 좀 빼야죠. 초저유동성 종목도 좀 빼겠습니다. 공매도 과열 종목도 빼겠습니다. 예, 이런 종목들을 이제 제외를 하고 확인을 누르고 다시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 종목이 포착이 되네요. 제가 말씀드린 하이드로리튬, 그리고 래몽래인, 그리고 그린케미칼까지 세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조건들을 장황하게 많이 집어넣은 것도 아니고 인위적으로 주가 등락률을 넣지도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가 등락률 10% 이상, 주가 등락률 15% 이상 이런 조건들은 넣지도 않았죠. 그런데도 종목들이 좋은 종목들만 포착이 됩니다. 하이드로리튬, 래몽래인, 그린케미칼도 제가 뭐 따로 언급을 하진 않았는데 이 종목도 매우 좋았습니다. 그린케미칼 오늘 거래대금이 1121억 들어왔습니다. 당연히 이동평균선 정배열 종목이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는데도 좋은 종목들, 그린케미칼, 하이드로리튬, 래몽래인까지 세 종목이 포착이 됐는데요. 이 세 종목은 오늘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래몽래인은 단연코 주도주죠. 하이드로리튬이나 그린케미칼은 등락률이 조금 못 미쳐서 주도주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이 두 종목 모두 오늘 굉장히 안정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상승이 나온 종목, 주도주들을 포착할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조건이 좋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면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조건들이 좋다라고 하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종목들은 모두 주가가 상향 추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주가가 상향 추세인 종목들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얘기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아닌 종목들은 할 수가 없냐, 다시 얘기하면 이동평균선의 역배열 종목들은 매매를 할 수가 없냐라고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이동평균선의 역배열 종목들도 중요한 저항선을 뚫거나 좋은 상승의 신호가 발생을 했거나 아니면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거나 하면서 거래대금이 잘 들어오면 당연히 그 종목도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조건이라면 이동평균선의 역배열 종목들보다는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종목들이 훨씬 좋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간단한 조건 검색식이지만 오늘 좋은 종목을 포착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들어간 조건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잘 활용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